호남 고속철도 케이티엑스가 서대전역을 경유하지 않고 광주와 여수로 직행합니다. 도심 유휴공간이었던 광주극장 관사가 문화디자인 프로젝트를 통해 열린 문화소통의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광주시 종합건설본부는 광주 유대회를 앞두고 올 유월까지 포장 덧씌우기, 차선 도색 등 도로 정비를 대대적으로 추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티엔 뉴스입니다. 호남 고속철도 케이티엑스가 서대전역을 경유하지 않고 광주와 여수로 직행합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 이월 오일 케이티엑스 운행 계획을 최종 확정 발표했으며 충북 오송역에서 광주 송정역 구간 고속철 개통에 따라 현재 일반 철도 호남선 구간으로 운행되는 케이티엑스는 모두 호남고속 신선을 이용해 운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고속철도 개통에 따른 수요 창출과 이용 편의를 위해 용산에서 광주 송정 목포가 현재 하루 사십사 회에서 사십팔 회, 용산에서 여수는 십팔 회에서 이십 회로 총 육 회 증편됩니다. 이에 따라 서울 용산역에서 광주 송정역까지 이동 시간이 기존 두 시간 삼십구 분에서 한 시간 삼십삼 분으로 단축됩니다. 한편 광주시는 국토부의 이 같은 결정에 환영의 뜻을 밝히고 앞으로 호남고속철도 케이티엑스 운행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도심 유휴공간이었던 광주극장 관사가 문화디자인 프로젝트를 통해 열린 문화소통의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영화의 집은 광주극장과 연계해 영화를 테마로 조성됐으며 기존 연면적 백오십 제곱미터 규모를 리모델링해 일 층은 영화 상영과 워크숍 등이 가능한 다목적 홀로, 이 층은 게스트룸으로 꾸미고 오 개 전시 공연장 등을 갖췄습니다. 또한 광주극장에서 자체 운영해온 영화 감독과의 만남 등 영화 관련 콘텐츠를 확대 운영하고 영화 동호회는 물론 지역민과 관객들이 소통하는 교류의 장으로 운영될 계획입니다. 광주시 종합건설본부는 광주 유대회를 앞두고 올 유월까지 포장 덧씌우기, 차선 도색 등 도로 정비를 대대적으로 추진합니다. 이번 도로 정비는 빛고을대로 등 정비가 시급한 열두 개 노선 십이 킬로미터를 대상으로 포장 덧씌우기를 실시하며 전문적인 체계를 갖춰 소규모 도로 파손에 즉시 대응합니다. 또한 시내 주요 관문도로 및 경기장 주변 등 쉰 개 노선을 대상으로 차선 도색을 실시하고 도로 중앙선 등의 반사 성능이 우수한 유리화를 사용해 야간이나 우천 시 교통사고 발생을 사전 차단할 계획입니다. 한편 광주시는 포트홀을 신속하게 정비하기 위해 포장 보수반을 세 개 팀으로 확대 운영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지티엔 단신입니다. 광주시는 제일 기 광주시 청년위원회 위원을 모집합니다. 광주청년위원회 위원은 이천십오 년 이월부터 십이월까지 청년정책 수립 및 시행 과정에 참여하게 되며 정책 제안 등의 활동을 하게 됩니다. 만 십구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 청년을 대상으로 총 서른세 명을 모집하며 신청은 이월 십일까지 광주시 청년인재육성과로 우편 또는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국내외 방문객에게 깨끗하고 편안한 숙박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우수 숙박업소를 지원 육성합니다. 중저가 숙박업소 중 주차장 가림막을 제거한 업소 등 두 개소를 선착순 모집하며 명칭 변경 및 시설 개선 경비 등을 지원합니다. 신청은 이월 이십오일까지 관할자치구 공중위생팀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관련자에 대한 추가 보상 신청을 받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 관련자 보상 등에 관한 법률 개정에 따라 지난 천구백구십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여섯 차례에 걸쳐 실시된 보상에서 신청을 못했거나 불충분한 증거자료 제출로 보상금을 받지 못한 오일팔 관련자 또는 유족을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신청은 유월 삼십일까지 광주시청사 일 층 민원실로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